안녕하세요, 녹차입니다. 오늘은 우편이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제 온 교환 후기랑 같이 올릴 것 같고, 이거는 채슈님께 9,000원 램봉인가? 그거 구매했던 거예요. 9월 12일에 780원 증납해주셨습니다. 진짜 채슈님께 언젠가 한번 꼭 구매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뜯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되게 테이프를 꼼꼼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농협 봉투에 왔는데 어떡하지? 뜯고 올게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었고, 이렇게 포카 램봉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9,000원, 일단 9,000원 무중복 램봉? 그런 거였어요. 진짜 도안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미니 포카 진짜 예뻐요. 여긴 하자가 좀 있는데 살짝 아쉽긴 한데 너무 예쁘네요. 도안이 진짜 다, 이것도 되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원증. 시리즈 도안. 이것도 시리즈. 이것도 도안 되게 예뻐요. 과일 뒤에 경찰증. 이거 제가 업은 사원증이랑 같은 분이 도안어세요. 같은 분인 도안어세요? 죄송합니다. 도안어 딸류님이세요. 이게 더 맞겠죠, 말이?
이건 귀돌이가 안 된 둘셋 가사. 이것도 시리즈. 진짜 안 이쁜 도안이 없어요. 이것도 시리즈. 이건 다른 사진이네요. 남준 오빠. 이 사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민기 오빠, 태형 오빠, 슈가, 진. 진짜 다 너무 예쁘죠? 어떡해. 이것보다 더 큰 램봉도 있었었는데 그때 아마 그걸 구매할 걸 그랬나 봐요. 진짜 언젠가 한번 구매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한 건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것도 딸류님 도안이실 거예요. 폴라. 너무 예뻐요. 보정도 되게 예쁘고. 어? 판스는 없었나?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판스도 도안 다 예뻐요. 엽서. 팝셋 재질이고 진짜 예쁘죠. 진짜 너무 후회 없고 좋은 구매였던 것 같고 배송도 되게 빨리 해주셨어요. 언제 입금했고 언제 배송해주셨고 이런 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진짜 너무 후회 없고 좋은 구매였던 것 같아요. 이상 첼슈님께 9,000원 램봉 구매 후기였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다음에도 기회 되면 꼭 구매해보고 싶어요.